지난 영상에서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한참 잘 나가다 미국에서 한 대 맞고 홍콩에서 한 대 맞고 그리고 이번엔 중국 본토에서 한 대 맞으면서 정신을 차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진핑이 어떻게 주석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시 쉬어가는 시간으로 시진핑 주석의 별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개인적으로 알고 있었던 별명은 시다다, 습근평, 푸, 그리고 시재앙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랄프의눈 시청자분들에게 보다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구글링을 하다가 시진핑에 대한 별명이 생각보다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진핑 주석에 대한 별명은 총 18개인데 이 중 긍정적인 별명이 2개, 중립적인 별명이 1개, 그리고 나머지가 다 부정적인 별명이었습니다. 우선 긍정적인 별명으로는 시따다와 호랑이 사냥꾼이 있는데 시따다는 우리말로 하면 시 아저씨 정도로 볼 수 있고 시진핑을 친근하게 일컫는 말입니다. 다음으로는 호랑이 사냥꾼인데 중국어로 호랑이를 뜻하는 라호는 거물급 정치인, 고위급 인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중국인들에게 호랑이 사냥꾼은 부정부패한 정치인들을 잡아넣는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시진핑은 집권 일기 자신의 정적이자 부정부패한 관료들을 관직에서 몰아내고 잡아들이면서 중국 인민들의 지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립적인 별명인 습근평입니다. 이 별명은 별 뜻이 없고 시진핑이라는 한자를 그냥 한국식으로 읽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정적인 별명들인데 너무 많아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 시진핑의 권력이 황제 수준이라는 시황제와 디즈니의 캐릭터 곰돌이 푸와 닮았다고 해서 곰돌이 푸, 그리고 시진핑을 싫어하는 중화권 대만 홍콩에서 많이 쓰이는 별명인 시다취안입니다. 시다취안은 시진핑의 긍정적인 별명인 시다다 한자의 맨 끝자에 한 획을 더 그어서 개견자로 바꿔 부른 것으로 우리나라 말로 개진핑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시진핑핑이, 시틀러, 최고사령관, 시만두, 시탱크 등이 있습니다. 어쨌든 나무위키에 정리된 별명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시진핑에 대해 가지고 있는 반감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불만은 21세기 이후 급격하게 성장을 이룬 중국에 대한 중국 위협론부터 2017년에 있었던 사드 문제, 그리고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등으로부터 파생된 상당히 복합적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도 한반도의 지정학적인 요소를 생각하면 우리가 좋아하던 싫어하던 중국과 완전히 단절되어 살 수 없는 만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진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53년 6월 베이징에서 태어난 시진핑은 사실 중국판 귀족이라고 봐도 무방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시중신은 마오쩌둥과 함께 젊은 날을 보낸 리더였으며 시진핑이 태어날 때는 이미 당 중앙선전부장 겸 정무원 문교위원회 부주임, 우리나라로 치면 차관 자리에 앉아 있었던 엄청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이 태어난 지 6년 뒤인 1959년에는 46세의 나이로 국무원 부총리가 되면서 승진을 거듭했습니다. 그러나 시씨 일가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당시 중국은 소련의 지도자 교체로 혼란을 겪고 있었는데, 소련의 스탈린이 죽고 호르쇼프가 그를 이어 소련 국가원수가 되면서 중국에 대한 원조를 줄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마오쩌둥은 중국만의 돌파구를 찾고 있었고, 관료 중심의 경제 발전이 아닌 인민을 중심으로 한 혁명적 경제 발전 계획인 대약진 운동이 그중 하나였습니다. 자료마다 수치는 조금 다르지만 대략 3천만 명의 아사자를 낸 마오의 거대한 똥인 대약진 운동은 처음부터 아예 반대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관료 중심 모델로 경제 발전을 하자는 저우언라이가 다른 의견을 냈었고, 대약진이 뻘짓으로 밝혀진 이후엔 당시 국방부 장관 자리에 있었던 펑더화이가 조심스럽게 마오에게 노선 전환을 권유했습니다. 문제는 마오가 비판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관료 중심 모델로 하는 저우언라이와의 대립은 짧기도 했고, 아직 대약진 운동이 실제로 도입되기 전이어서 큰 문제는 없었으나 노선 전환을 권유하는 펑더화이의 비판은 마오의 지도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결국 마오는 공개 석상에서 펑더화이가 당의 지도에 도전한다고 비판했고 1959년 그를 해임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펑더화이와 밀접한 관계에 있던 시중신, 더 나아가 시진핑의 삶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1962년 시중신은 라이벌이었던 캉성의 견제로 펑더화이를 합리화한다는 음모에 휘말려 실각했고 1965년 러양의 광산용 기계 제조 공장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한편 시진핑은 이 무렵 북경 고위공산당 자제들이 다니던 학교였던 베이징 8일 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베이징 8일 학교는 덩샤오핑의 아들 덩푸팡과 보시라이, 위정성, 정칭홍 등 훗날 공산당의 주류가 되는 사람들이 다닌 엄청난 학교였습니다. 어쨌든 시진핑이 베이징 8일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있을 때쯤 마오쩌둥은 대약진의 실패를 딛고 다시 권력을 잡기 위해 문화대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문화대혁명의 여파로 시진핑이 다니던 베이징 8일 학교는 고위 간부 자제의 학교라는 이유로 폐교되었고, 시진핑은 베이징 제25중학교로 옮겨 반동 집안의 자식이라는 비판과 멸시를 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시진핑이 중학교를 졸업할 때쯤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은 중국의 모든 대학의 문을 닫게 하고 지식청년을 하방시키는 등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때문에 시진핑 역시 별 선택권 없이 산시의 오지로 배치되어 농민과 함께 생활했습니다. 이곳에서 시진핑은 땅굴 같은 집에서 풀을 베어 가축을 돌보고 들에서 양을 방목하며 서민들의 삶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75년 7년간의 기나긴 하방 생활을 마친 시진핑은 아버지의 상사이자 동료로 인한 지덩구이 당시 부총리에게 추천서를 받아 칭화대 화학과에 입학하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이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특권이었던 게 당시 시진핑은 중학교밖에 안 나와 간단한 화학 방정식도 모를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1978년 마오쩌둥이 죽고 덩샤오핑이 권력을 잡으면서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쉰은 복권되었고 시집안의 명예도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칭화대를 졸업한 시진핑은 아버지의 후광에 힘입어 당시 공산당 실세이자 군부 실세였던 겅바오 국무원 부총리 비서로 취업하는 특혜를 받았습니다. 이곳에서 시진핑은 스케줄 잡기, 내빈 접대, 연설문 초안 작성 등의 업무를 담당했지만 실제로 그가 관심을 가졌던 것은 자신과 같은 고위 간부자제 출신의 비서들과 교류하는 것과 더 나아가 군부의 간부들과 인맥을 다지고 국방관리의 기초 지식을 익힌 것이었습니다. 이는 훗날 시진핑에게 엄청난 정치적 자산으로 남게 됩니다. 이후 1982년 3년간의 군생활을 마친 뒤 그는 허베이성 정딘현 부서기를 시작으로 지방을 돌며 기층 경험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정딘현의 부서기로 지내던 시진핑은 이곳에서 청나라 거리를 재현한 영국부를 건설하고 중국의 KBS, MBC, SBS쯤 되는 CCTV의 드라마 홍루몽의 촬영기지로 유치하며 관광객을 모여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의 실적은 성공적인 지방 경제 활성화 사례로 전국에 알려졌습니다. 이후 시진핑은 개혁개방 초기 개방 도시 중 한 곳인 푸젠성 샤먼으로 옮겨 1988년까지 당위 상무위원 겸 부시장으로 근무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시진핑은 전략 문제는 약간 모호해야 한다. 어떤 의미에서 모호성이야말로 과학이다라고 하며 2000년 샤먼시 경제사회 발전 전략을 수립하며 세간의 주목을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1988년 푸젠성 닝더의 서기로 자리를 옮기고 부패 퇴치를 시정 목표로 삼으면서 지역 기득권을 처리하는 데 성공하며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시진핑의 과감한 정책들이 당시 한국의 국회 부의장쯤 되는 아버지의 후광에 힘입은 것이라는 주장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지방을 돌던 시진핑은 푸젠성 푸저우 서기, 저장성 부성장 등 자리를 옮기면서 승진을 거듭하고 가는 곳마다 인맥과 실적을 쌓으며 거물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 봄 천량이 상하이 서기가 부정에 연루되어 숙청당하자 시진핑은 중국 제1의 경제도시 상하이시의 서기가 되며 차기 주석 후보군에 들어갔고 불과 몇 달이 채 지나지 않은 11월 10일 제17차 당대회에서 중앙정치국 상무위원회 오름으로써 호스트 후진타오의 대표 주자가 되었습니다. 이후 시진핑은 장쩌민과 후진타오의 정치적 타협의 결과로 2012년 11월 당 총서기에 당선이 되었고 2013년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이 되면서 성공적인 권력 승계를 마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